부부 성장대화. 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내면 아이 상처로 인한 서로의 연약함을 수용하며 두 팔을 벌려 홀로 아파하고 외로웠을 배우자를 안아주고 위로하는 부부 치유 대화를 연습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우리는 힘들어하는 배우자에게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 힘든 산길도 미끄러운 빙판길도 어떠한 길도 부부가 함께 조화와 균형을 이루며 걸어갈 수 있는 부부 성장 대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가 함께 상처를 극복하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며 우리라는 부부 일체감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부 일체감이란 서로 다른 두 사람이 우리라는 공동체 의식을 형성하고 그 안에서 나와 너를 유연성 있게 바라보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부부 일체감을 형성한 부부는 배우자의 약점을 지적하고 가르치며 충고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강점으로 배우자의 약점을 덮어주고 감싸주며 부부가 한 팀이 되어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갑니다. 부부는 서로를 인생의 동반자로 바라보며 서로의 약점도 장점만큼 존중해주고 배우자의 부족한 부분을 도와주면서 함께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습니다. 부부 성장 대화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요청하고 가능한 요청을 수용하며 부부가 함께 상처를 극복하고 성장해 나가는 대화법입니다. 성장 대화를 나눌 때 부부는 부부 일체감 속에서 열린 마음으로 배우자의 요청을 수용하여야 합니다. 부족하고 서툴더라도 요청한 행동을 실행하고 상대방은 애정과 인내로 배우자의 노력을 칭찬하고 격려함으로써 부부는 함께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부부 성장 대화에 대해 알아볼까요? 부부 성장 대화는 다음 순서로 진행됩니다. 부부 각자 성장대화 질문지에 응답하기. 안내자와 동반자 역할을 정한 후 부부 성장대화 시작하기. 부부가 함께 동반자의 요청 행동에 대한 실현 가능성을 검토하고 대안 행동 찾기. 대안 행동을 검토하고 최종 행동 도출하기. 안내자가 내가 당신의 상처 치유를 위해 어떤 것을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으면 동반자는 부부가 결정한 최종 행동을 요청하기.
안내자는 당신의 요청을 들어주도록 노력할게요 라고 수용하기. 동반자는 나의 상처 치유를 위해 이렇게 해줘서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행복해졌어요. 라고 감사 표현하기. 서로의 역할을 바꾸어 부부 성장대화 반복하기. 부부 각자 성장대화 질문지에 응답하기. 성장대화 질문지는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당신의 어린 시절 내면 아이가 받은 상처와 유사한 상처를 경험한 적이 있나요? 있다면 그 상황을 구체적으로 적어주세요. 위의 상황에서 상처를 치유하고 성장하기 위해 배우자가 해주었으면 하는 행동을 적어주세요. 요청한 행동이 다음의 네 가지를 만족하는지 점검해보세요. 실행 가능성, 구체성, 지속 가능성, 행복. 한 가지라도 만족하지 않는다면 요청한 행동을 수정해서 다시 적어주세요. 부부 성장대화는 부부 각자가 성장대화 질문지에 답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성장대화 질문지의 1번 문항은 이전 활동의 내면아이 만나기 활동지에서 작성한 7번 질문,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당신의 어린 시절 내면아이가 받은 상처와 유사한 상처를 경험한 적이 있다면 그 상황을 적어주세요 와 같은 문항입니다. 우리는 어린 시절 내면아이에게서 상처를 준 사람과 배우자를 동일시하면서 배우자의 부정적인 말과 행동을 통해 내면아이 상처를 반복하여 재경험합니다. 부부는 서로의 치료적 파트너가 되어 배우자의 내면아이 상처를 위로하고 치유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부부는 한 팀이 되어 서로의 어려움을 도와주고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1번 문항의 응답을 보면서 2번 문항에 내면 아이의 치유와 성장을 위해 배우자가 도와주었으면 하는 행동을 작성해 보세요. 그리고 배우자에게 요청하고 싶은 행동이 실현 가능한 행동인지 스스로 먼저 검토해 보세요. 요청 행동의 실행 가능성, 구체성, 지속 가능성, 행복에 대해 스스로 답변해 보세요. 만약 하나라도 아니다 라는 대답이 나오면 요청 행동을 실현 가능한 행동으로 수정해 주세요. 안내자와 동반자 역할을 정한 후 부부 성장 대화 시작하기. 부부가 각자 성장대화 질문지 작성을 완료하셨나요? 이제 부부 성장대화를 시작하기 위해 안내자와 동반자 역할을 나누어 주세요. 부부가 함께 동반자의 요청 행동에 대한 실현 가능성을 검토하고 대안 행동 찾기. 이번에는 동반자 역할을 맡은 배우자의 성장대화 질문지를 보면서 부부가 함께 요청 행동의 실현 가능성을 검토해 보겠습니다.
먼저 배우자가 실행할 수 있는 행동인지 실행 가능성을 검토해 보세요. 배우자가 실행할 수 있는 행동인가요? 실행 가능성은 현재 이용 가능한 자원으로 요청이 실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충분한 시간, 돈, 능력과 여건 등 물질적, 비물질적인 모든 상황을 고려하여 요청된 행동이 현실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지 부부가 함께 검토해 보세요. 하루아침에 사람을 바꾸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부부는 지혜롭게 변화될 수 있는 행동으로 서로에게 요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흡연하는 배우자에게 금연을 요청하여도 오늘 즉시 금연을 실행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바꿀 수 없는 것은 평온하게 받아들이고 금연을 목표로 변화할 수 있는 부분, 예를 들면 금연 클리닉 방문하기 등 대안 행동으로 요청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배우자가 실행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인지 구체성을 검토해 보세요. 배우자에게 원하는 행동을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말할 때 요청된 행동이 실제로 이루어질 확률은 높아집니다. 언제, 어떤 상황에서, 얼마나 자주 그 행동을 해주기 바라는지 구체적으로 요청하세요. 접시 좀 치워주세요 보다는 언제, 매일 저녁, 어떤 상황에서, 식사 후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는지, 그릇을 싱크대에 갖다 놓고 바로 설거지를 해줄 수 있을까요? 라고 구체적으로 요청하세요. 나에게 관심을 자주 가져주면 좋겠어요 보다는 얼마나 자주, 매일 3분씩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는지, 내 어깨를 주물러줬으면 좋겠어요 와 같이 명확한 행동으로 요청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지금 당장 쉽게 할 수 있는 행동이어야 배우자는 요청된 행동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급격한 변화를 겪게 되면 거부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금연과 같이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없는 행동을 요청하게 되면 배우자는 반복되는 도전과 실패에 좌절해서 금연을 다시 시작하지 못하고 포기하기 쉽습니다. 한 번에 큰 변화된 행동을 요청하기보다 원하는 행동을 지금 당장 하기 쉬운 작은 행동으로 배우자에게 요청하세요. 퇴근 후 저녁 9시부터 잠들 때까지 금연하기 등 쉽게 실천이 가능한 작은 행동을 반복적으로 지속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한 요청된 행동을 반복하면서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 있을 때는 금연하기 등 강도와 횟수를 천천히 늘려간다면 거부감이나 저항 없이 그 행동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와 배우자가 함께 행복해지는 행동인지 생각해 보세요. 금연을 요청하는 것이 배우자의 스트레스를 가중시킨다면 퇴근 후 또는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 있을 때 금연하기와 같이 나와 배우자 모두가 행복해지는 대안 행동을 찾아 요청해 보세요. 또한 배우자와 함께 행복하기 위해서는 비난의 말 대신 긍정적인 말로 원하는 행동을 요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은 조금 힘들 수 있지만 부부가 함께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는 행동이라면 요청받은 행동을 수용하여 수행해 보세요. 대안 행동을 검토하고 최종 행동 도출하기. 실행 가능성, 구체성, 지속 가능성, 행복 등 네 가지 요인을 통해 동반자가 요청한 행동의 실현 가능성을 검토하였다면 다음은 아니요 라고 응답한 요인과 그 이유에 대해 부부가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어떠한 부분에서 요청받은 행동을 실현하기 어려운지, 어려움을 극복하거나 해결하는 대안 행동에는 무엇이 있는지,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며 메아리 대화, 인정 대화, 공감 대화를 사용하여 이야기해 보세요. 다양한 대안 행동에 대해 이야기 나누며 부부가 만족하는 최적의 대안, 최종 행동을 도출하세요. 부부가 함께 최종 행동을 정한 후 안내자 역할을 맡은 사람은 동반자에게 내가 당신의 상처 치유를 위해 어떤 것을 할 수 있을까요? 라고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 주세요. 그리고 동반자는 안내자가 도와주었으면 하는 행동을 요청하면서 안내자가 내민 사랑의 손을 잡아주세요. 안내자는 당신의 요청을 들어주도록 노력할게요 라고 수용하기. 부부는 서로의 상처를 안아주고 위로하는 치유 공동체일 뿐 아니라 배우자의 상처가 나의 상처가 되는 부부 일체감 안에서 함께 상처를 극복하고 성장하는 공동체입니다. 배우자가 도움을 요청하면 당신의 요청을 들어주도록 노력할게요 라고 두 팔을 벌려 배우자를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배우자의 치유를 위해 요청받은 행동을 잘 수행하려고 노력할 때 부부는 함께 회복되고 성장합니다. 동반자는 나의 상처 치유를 위해 이렇게 해줘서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행복해졌어요. 라고 감사 표현하기.
부부가 성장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서로의 도움과 노력에 칭찬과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감사는 배우자의 행동이 자신에게 어떤 도움이 되었는지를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고마워요. 당신은 나의 최고의 배우자예요. 당신 덕분에 행복해졌어요. 라고 감사를 표현하기보다 나의 상처 치유를 위해 이렇게 해줘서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행복해졌어요. 라고 배우자의 어떠한 말이나 행동이 나에게 어떠한 도움이 되었는지를 구체적으로 배우자에게 감사로 표현할 때 도움을 받은 사람과 도와준 사람 모두 함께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감사일기에 배우자에게 감사한 내용을 기록하고 배우자와 공유해 보세요. 서로에 대한 감사 표현이 반복될수록 부부의 생각은 점점 더 긍정적으로 변하고 서로에 대한 존중감과 배려심 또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서로의 역할을 바꾸어 부부 성장대화 반복하기. 이제 안내자와 동반자의 역할을 바꾸어 부부 성장 대화를 다시 시작해 주세요.